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삼화네트웍스입니다. 어, 코드 번호가 공사육삼구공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 일 화요일 오후 두 시 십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삼화네트웍스는요, 제가 어, 저, 저번에 방송을 한번 했었고요. 딱히 어, 방송을 많이 한 종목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AP투자연구소 이 찰리 팀에서 제가 아마 한 번은 제가 했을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화네트웍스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유월 십오일 날, 이십이일 날 방송을 했었네요. 어, 요때, 어, 요때 아마 가격이 얼마 정도 했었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laughs> 보이지가 않네요. 잘 보이지가 않는데 아무래도 요 자리 아마 삼천 몇백 원, 어, 요 구간에서 방송을 해 지금 했던 것으로 지금, 어, 보여집니다. 어쨌든 간에 요 구간에서 제가, 어, 방송을 했더라. 어, 여기 있죠? 어, 삼천육백칠십 원, 삼천육백칠십 원에서 방송을 했고, 지금은 이제 그때보다 주가가 조금 내려앉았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런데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삼화네트웍스라고 하는 종목은 이 종목 알고 보면은 이 뭡니까? 컨텐츠, 어, 컨텐츠, 어, 주중에서, 주중에서 실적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뛰어난 것은 아니다. 어, 뛰어난 것은 아니다. 하지만, 하지만 이 종목 알고 보면, 알고 보면 이 컨텐츠, 어, 종목 중에서, 종목 중에서 대장이다라는 이야기 좀 해볼까 합니다. 아니 이게 뭔 소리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대단한 종목입니다. 천 원에서 어, 다섯 배, 다섯 배 이상 간 종목, 컨텐츠의 한때 대장이었다. 대장이었고 주가가 단기간에 다섯 배나 가다 보니까 주가가 내려오는 것이 당연했다. 그래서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자리, 지금 자리 바닥일 가능성 저는 굉장히 높다. 만약에 저보고 이 종목 매수해도 되냐라고 물어봤을 때 개인적으로 저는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고요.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오로지 본인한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요 삼화네트웍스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보유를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제가 봤을 때 지금 자리가 아마 바닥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종목 근데 뭐 하는 회사냐? 컨텐츠, 어, 컨텐츠고요. 역시 드라마를 만들었던 그런, 어, 회사가 되겠습니다. 요 삼화네트웍스는요, 어떤 게 있냐라고 하면은 이 엔터테인먼트를 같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어, 엔터테인먼트도 이 삼화네트웍스, 어, 삼화 엔터테인먼트에 속한다라고 하면은 요 삼화 네트웍스에서 드라마를 만들 때 여기, 어, 주인공으로 연기력이 괜찮다라고 하면 넣어준다라고 하는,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불, 어, 불새 이천이십, 그 다음에 쌍가포차, 그 다음에 낭담, 낭만닥터 김사부, 어, 투를 만든 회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 열혈사제 만든 드라, 어, 열혈사제 드라마 만든 회사가 바로, 어, 여기, 어, 삼화네트웍스, 그 다음에 여기 뭐 낭만닥터, 어, 김사부, 개인적으로 저는 굉장히 뭐 재밌게 봤습니다. 이것도 재밌었어요. 가족끼리 왜 이래, 국가에서 이것도 굉장히 재밌게 저는 봤습니다. 제빵왕 김탁구, 어, 요러고도 지금 시청률 예전에 굉장히 높았죠. 요런 것들을 감안을 하자라고 하면은 어쨌든 간에 요 삼화네트웍스 굉장히 괜찮은 회사가 맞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 회사 이제, 이제 겨우 바닥에 거의 잡혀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이다. 어, 요렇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회사가, 어, 시월 이십구일 날, 어, 불새 이공이공 제작 오십이억 원 규모 공급 계약했다. 요런 이야기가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백사십사억 규모 토지 건물 양수 결정을 했다. 요런 이야기가 또 있습니다. 어, 요 회사의, 어, 실적을 보자라고 하면 그렇게 뛰어난 것은 사실은 아니다. 왜냐하면은 일 분기에 적자가 나왔고요. 사억 적자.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이 이억 적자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부채가 이십육 퍼센트로 굉장히 낮고 당좌비율 삼백구십칠 퍼센트로, 어, 굉장히 낮다. 그리고, 어, 나, 낮은 게 아니죠. 굉장히 괜찮다. 어, 죄송합니다. 유보율 삼백칠십칠 퍼센트 괜찮다. 어, 비피에스가 구백이십칠 원. 어, 비피에스보다 현재 가격이 높지만 그래도 이 종목 한때, 어, 한때 이 컨텐츠주의 대장이었다. 그런 걸 감안한다라고 하면 이 종목 지금 당장 실적이 안 나와도 이거 미래를 생각해보자라고 하면 다시 대장으로 치고 갈 가능성 굉장히 크다. 어, 삼화네트웍스, 미드, 어, 멘탈리스트 리메이크 등 새 드라마 라인업 공개를 했다라고 합니다.
어, 멘탈리스트는 미국 씨비에스 방송에서 어, 일곱 번째 시즌까지 나온 인기 드라마로 삼화네트웍스의 자회사인 스튜디오 아이콘이 리메이크에 제작한다, 어, 제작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쨌든 간에 여기 가을에는 성인 멜로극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방영할 예정이다. 지금 요런 드라마도 나오고 있다. 요렇게, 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 올 여름이 끝나고 장기 보유했을 경우에는 이 개인적으로 삼화네트웍스 그리고 이 제가 방송하고 있는 초록뱀 미디어 이 두 종목이 미디어 관련주로서 서로 치고 나갈 가능성 굉장히 높다. 삼화네트웍스 현재 자리 어쩌면 바닥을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구간으로 제 눈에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종목을, 어, 삼천 원, 어, 삼천 원 근처 또는 이 삼천사백 원, 삼천사백 원 아래에서는 한번 어, 매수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어, 요 종목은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올라갈 때 요 부분에서 다 이렇게 거래량 터트려 놓고요. 여기도 거래량 터트려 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뺐지만 이전에 나왔던 거래량은 크게 나오지 않았다. 그렇다고 하면 이 종목 언제든지 다시 대장으로 치고 갈 가능성 굉장히 높다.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세력들의 물량이 빠지지 않았다. 크게 빠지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한때 이 종목이 정말 대단했던 게 어, 이천, 이천이 년에 팔십만 원까지 했던 그런, 어, 말도 안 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실적이 받쳐주지는 못하고 있다. 어, 드라마가 일단은 잘 돼야, 잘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회사도 좀 흑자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분명히 반전의 기회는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종목이 충분히 어, 저는, 어, 다시 드라마 대장주로서 갈 가능성 굉장히 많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월에 삼화네트웍스 그리고 이 초록뱀 미디어 정말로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되는 종목이다라는 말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지금이면 바닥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다. 어, 그리고 추-, 어, 여기, 어, 한 가지 말씀드리자고 하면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본인한테 있다라고 하는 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라고 하는 것은, 어, 저희의 생각과 그리고 판단과 다르게 갈 수 있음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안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어, 에이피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 맨 위에 보시면 AP투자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클릭하시게 되면 AP투자연구소가 되어 있고요. 무료 추천 종목 있고 그 밑으로 내려보시면 카톡 친구 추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카톡 친구 추가하시고 무료 추천 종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맨편에 에이피트레이더가 있는데요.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어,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피씨 버전 요렇게 세 가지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테마 강도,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까지 나와 있으니까 저희 이거 어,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다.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니고 무료로 드리고 있다. 그리고 이 저희 찰리팀의 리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어, 여기 일팔삼삼 육공일사에 전화하셔가지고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칠월 칠일 날에 저희도 이 드림텍이라고 하는 종목이 수익률 십칠 퍼센트 이상을 해서 매도가 나갔다라고 하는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찰리팀의 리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아까 보였던, 보여드렸던 이 전화로 문의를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